안녕하세요. 예, 맑음교회 제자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월 한 달 동안 음, 뭐 아프고 바쁘고 또 뭐 지방에다 뭐다 뭐 행사들이 많아서 어, 우리 한 달 동안 유튜브 우리 제자 모임을 진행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음, 우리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삶과 영성 이제 세 번째 시간이네요. 우리가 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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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주인가요? <laughs> 예, 또 두 번째 시간을 했고 오늘은 어, 세 번째 시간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으로 이루는 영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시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아멘. 예. 어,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것을 그 중심에 놓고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삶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영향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나 형태도 많이 달라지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그 삶의 중심에 있는 그것들도 계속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이런 거예요. 어, 어린 시절에는 그 삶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사실은 엄마, 아빠, 주 양육자가 그 중심에 있게 되어지고, 그 주 양육자로서, 어, 엄마, 아빠가 되어지는 주 양육자의 영향을 많이 받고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삶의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청소년 시기가 되면 이제 엄마, 아빠보다는 뭐가 중심에 있습니까? 어, 또래 집단이죠. 친구들과 학교, 뭐, 그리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대학 입시라고 하는 것이 삶의 중심에 계속 있어서 거기서 그거, 그것으로부터 이렇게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그리고, 어, 그것으로 인해서 삶의 어떤 다양한 모습들이 변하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청년 시절이 되면 뭐가 중심에 옵니까? 또래 집단이나 뭐 입시 이런 거예요? 아니죠. 예, 취업과 결혼, 뭐 진로 이런 것들이 그 삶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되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영향을 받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에 이제 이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되어질 때, 음, 어때요? 자녀들과 자녀들이 중심에 있게 되어지고 자녀들의 성공, 또, 또 가장으로서 혹은 가정을 이끌어가면서 또 어떤 일을 해야 할까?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살다가 이제 나이가 들고 자녀들도 다 독립이, 독립을 시키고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을 때는 이제 어때요? 노후 생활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이 삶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되어지고 그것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모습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떤 것이 삶의 중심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 그것에 대한 자신의 삶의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살아가요. 그래서 거기로부터 영향을 받고 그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나의 어떤 삶의 반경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사실은 변하지 않아야 할, 변하지 말아야 할 또 중심도 있습니다. 어, 삶의 어떤 베이스죠. 우리의 가치관, 생각, 마음가짐, 생활 태도, 삶의 어떠함, 이런 것들이 사실은 중심의 베이스가 있어야 그것에 의해서 그 어떤 우리 삶의 어떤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는 거게, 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심에 있어서 변하지 말아야 할 가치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질문이 될 것입니다. 뭐 이런 거죠. 한 청년이 어린 시절에 받았던 부모님의 엄청난 학대와 친구들의 괴롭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어, 굉장한 복수심, 굉장한, 굉장한 분노의 감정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나는 복수를 할 거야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중심에 그 뭐가 있는 거예요? 삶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바뀌긴 했지만 늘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건 이 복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서 복수는 가장 큰 가치였고 평생 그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그 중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학교를 다닐 때에도 복수를 위해서 공부를 했고 돈을 벌 때에도 복수를 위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은 오래전 자신을 방치한, 그렇게 방치해버린 사회에 대한 복수를 위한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 청년은요, 이런, 이 청년의 이런 삶은요, 어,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살인으로 이어지게 되어졌고, 그는 평생 감옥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이 청년의 마음속 중심에는 변하지 않았던 그 복수라고 하는 것이 그의 삶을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내 중심에 어떤 것이 자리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모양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 형성, 영성을 형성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요, 우리 마음 중심에 무엇을 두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주님 안에 정말 올바른 영성을 형성하며 살아가는 것, 음, 그거죠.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마음 중심에는 정말 세상적인 욕심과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지식 같은 것만 가득 차 있다면 예, 우리가 위에서 이야기한 청년의 모습처럼 이 복수와 같은 뭐 자신을 만들어낸 그 가치들, 그것들만 음, 가득하다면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주님 안에서 자신의 속사람, 그죠? 속사람의 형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기란 정말 쉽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을, 자, 뭐라 그랬어요? 영성이라는 것이 우리 속사람의 형상, 속사람의 형상이고 그 속사람의 모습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바로 영성 형성이다. 이렇게 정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을 형성하는 삶이 자신의 속사람을 예수님의 닮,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삶이라고 한다면 그 중심에 있어야 할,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될 때 우리의 어떤 속사람의 형상도 아름다워지지만 우리가 정말 올바른 영성 형성의 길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을 닮은, 우리 속사람을 그리스도와 닮은 모습으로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엄마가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울 때 그 삶의 중심엔 누가 있어요? 아이가 있죠. 어, 그 엄마의 삶은 모두 아이에게 집중되어진 삶을 삽니다. 아이가 세 살 정도 될 때까지, 어린이집에 가기 전까지는 엄마는 결코 아이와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아이를 잠깐 맡기고 외출을 할 때에도 그의 머릿속과 마음속에는 온갖 아이 생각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을 형성하는 삶 속에는 이처럼 그리스도가 온통 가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중심에서 온통 가득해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 삶에 가득한 중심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뭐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은혜를 받고 음, 하나님을 만나고 음, 날 위해 지으신 십자가를 믿게 되었을 때 어, 제 머릿속과 마음속에는 온통 예수님과 교회 생각밖에 없었던 것이 기억납니다. 학교에 가서도 집에 있을 때에도 도서관에 있을 때에도, 물론 도서관에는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지만 어, 그 중심에는 온통 예수님밖에 없었던, 그때 참 믿음이 좋았어요. 고등학교 시절이었는데. 그래서 친구들과 놀러 갈 때에도 교회 가는 시간과 겹치면 가지 않았고요. 제가 이제 실업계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자격증 시험을 봐야 하는데 주일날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주일 예배와 겹치니까 시험장에 가지 않았어요. 선생님한테 되게 혼났어요. 그때. 왜 너 시험장에 나타나지 않았냐 막 그러면서. 그래서 결국 자격증을 제가 겨우, 겨우겨우 하나 따갖고 나왔습니다. 예. 기도가 하고 싶어서 매일 밤마다 교회 지하 마룻바닥에 엎드려서 기도했던 것도 기억합니다. 당시 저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아마도, 아마다가 아니라 아마도 그때 예수님이 중심에 계셨기 때문일 거라는 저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음, 뭐 지금도 뭐 그렇습니다. 지금도 목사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또 숙명적인 어떤 모습이겠죠. 자, 우리가 읽은 신명기 말씀에서는요, 오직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이 우리의 주된 마음, 곧 중심이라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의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어, 이 말씀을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계속해서 반복하여야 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반복하냐면 집에 앉았을 때에도, 길을 갈 때에도, 누워있을 때에도, 일어날 때에도, 심지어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면서 집 문설주에도 적어놓고 기억하고 이야기하며 그 마음에 새겨서 우리 삶의 중심에 그 하나님의 말씀들, 하나님을 가져다 놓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의 삶을 복된 삶으로 이끌어 줄 것이었고요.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모든 죄악과 우상 숭배로부터 그들을 지켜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였어요. 곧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그래서 그것을 중심에 가져다 놓았을 때 예수 그리 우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지만 그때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여호와 하나님 그 자체겠죠. 그 하나님을 그 삶의 중심에 모셔드렸을 때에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영성을 형성해 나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른 영성 형성, 영성을 형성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따라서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런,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중심에 모시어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아이가 자라나고 걸음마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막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당연한 거죠. 주변을 탐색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가끔은 엄마 품에서 떠나서 새로운 것을 만지려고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주변에 엄마가 있나 없나를 항상 살펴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엄마가 없으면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고 불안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엄마 품에서 완전히 떨어지는 그 분리개별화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아이, 아이는 엄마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아이의 행동이 이 아이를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속에서 수많은 것을 경험하고 살지만 어, 언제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모습으로 살 때 그것이 죄성을 지닌 우리를 죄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으로 이루는 영성이라고 하면 그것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 그것은 바로 거룩함과 신실함, 그리고 정직함, 정의로움과 공의로움의 영성이라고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스도가 중심에 계시고 그분을 중심으로 우리가 삶의 테두리가 이렇게 정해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어, 그것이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것이 우리를 모든 죄악된 모습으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를 거룩함과 신실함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또한 정직함과 정의로운 삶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이 우리 속사람의 속성과 형상, 그리고 우리의 영성 자체가 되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 중심에 계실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어, 그렇죠. 네. 그리스도가 중심에 있지 아니한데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은 교만이고 위선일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거룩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그죠? 음, 흉내낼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거룩함을 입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거룩하다고 어, 인정받는 자가 되는 것이죠. 자, 좋은 자동차를 결정짓는 것은 여러분, 음, 올려야겠다. 예. 여러분, 좋은 자동차를 결정짓는 것은 여러분 외관의 아름다움이나 편리성 그리고 다양한 옵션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건 다 아시는 내용이죠. 예, 그 차가 옵션이 되게 좋고 되게 이쁘고 굉장히 좋은 어떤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어, 그게 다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건 그냥 부수적인 부분일 뿐입니다. 여러분, 좋은 자동차를 결정짓는 것은 엔진이죠. 엔진. 그죠? 겉으로 보기에는 좀 낡아 보여도 뭐 기능은 별로 없고 옵션도 별로 없어도 그 엔진이 좋은 차가 좋은 차예요, 사실은.
그 엔진의 능력이죠. 그, 그 엔진이 낼 수 있는 힘, 이제 마력이라고 부르는, 네, 마력, 그리고 열효율, 연비, 그리고 그 엔진의 내구성입니다. 네, 내구성. 어떤 환경에서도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 내구성을 가진. 또 자동차의 중심에 있죠, 엔진은 심장과도 같죠. 그래서 그 중심에 어떤 엔진을 장착했느냐가 그 차의 좋고 나쁨을 결정짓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리스도인, 진정한 그리스도인, true Christian을 결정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거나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느냐와 같은 것으로 어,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그 어떠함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심에 누가 계시고 그 중심에 계신 분을 통해서 나의 삶이 어떻게 형성되고 나의 영성이 어떻게 형성되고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자신의 영성을 형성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짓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영성을 어, 형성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계셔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정말 내 중심에 계셔서 그 중심된 그리스도, 중심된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삶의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어, 아름다운 영성, 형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행복하시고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